안녕하세요, 파니입니다. 오늘은 지에스에서 파는 치킨 도시락 먹어보도록 할게요. 치킨 도시락의 가격은 삼천팔백 원. 어머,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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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나와. 자, 그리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헉! 벌써 놀랬어. 놀라지 마세요. 짜자잔. 이게 뭐냐면 예전에 한창 인기였죠. 바로 라면 국물 티백이에요. 티, 티백? 뭐야? 티백인가? <laughs> 이렇게 라면 국물을 우려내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선물 받았는데 오늘 드디어 개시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웃긴 게 정확한 물의 양이 안 나와 있어요. 그 설명서에도 그냥 종이컵에 삼분의 이만큼 넣으세요 이래가지고 집에 종이컵도 없고, 보통 종이컵에 삼분의 이는 믹스커피 그렇게 먹잖아요. 그래서 믹스커피를 한 팔십 밀리리터 물 붓지 않나요? 대충? 팔, 구십 밀리리터? 그래서 한 대충 백 밀리리터 좀 넘게 넣어봤어요. 음, 라면 티백 요거랑 요거랑 먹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어, 약간 짠 듯 싱거운 듯? <laughs> 이건 짠 것도 아니고 싱거운 것도 아니야. 다시. 뭔가 살짝 텁텁하면서 짠데 싱거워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알죠? 우리가 뭐 요리를 했을 때 어, 간은 짠, 짜고 싱겁고는 맞는데 어, 뭔가 깊은 맛이 좀 부족하다 그런 거 있죠. 딱 그 맛이야. 어, 뭔가를 덜 넣은 것 같은. 수제로 만들었나? 라면 국물에 그런 거 있죠. 원래 라면 국물은 조미료가, 조미료 느낌이 강하면서 뭔가, 어, 막 전반적인 조화가 되게 좋잖아요. 좀 짭조름하면서 뭔가 깊은 맛도 나면서. 근데 얘는 짭조름하긴 해. 근데 뭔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야. 뭔가 부족한 라면 맛인 거예요, 한마디로. 물을 약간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한데 또 짠맛이 강해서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 편의점 도시락 요즘 안 드셔보셨어요? 잘 나와요. 제가 오늘 좀 싼 거 골랐는데 더 비싼 것도 많고, 음, 되게 종류도 되게 많고요. 어, 푸짐하게 잘 나와요. 좀 비싼 거는 퀄리티도 더 높아요. 근데 편의점 도시락 안 좋은 게 야채가 너무 없고 다 튀긴 고기들이 많아요. 뭐 치킨이나 뭐 이런 돈가스 이런. 여기 뭐 김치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위에 카톡 아이디는 뭐 방송 중에 좀 길게 상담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뭐가 있을까? 카카오톡 선물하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하고 싶은 대로. 근데 그냥, 음, 단순한 그런 메시지는 받지 않고 있고요. 협찬 문의 같은 경우도 급한 연락은 요구를 받고 있고 그런 용도입니다. 이건 뭐야? 가운데 거는? 얘는 치킨이거든요? 얘 소세지고 얘는 뭐지? 닭고기는 닭고기인데. 어, 닭가슴살이야. 맞아, 맞아. 닭가슴살이네. 가운데 거. 아, 귀여워요? 고맙습니다. 그레이프루님, 음, 헬로. 뭘 먹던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파서 일부러 순한맛 먹었고요. 알아서 먹을게요. 음, 걱정해주시는 건 아닌데요. 알겠습니다. 저도 아픈 거 알아서 죽도 사왔어요. 죽이랑 스프도 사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도시락 먹는 거니깐요. 일부러 막 맵거나 뭐 튀김도 많이 들은 것도 있고 그랬는데 이거 가, 이거 사온 거거든요. 아, 좀 좋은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배가 많이 안 고프기도 하고 요즘 좀 컨디션이 <laughs> 안 좋아서 맛있는 거 먹어도 많이 못 먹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먹었어요. 생방송은 월화수목금 밤 아홉 시부터 하고 있고요. 음, 속이 제가 장염에 걸렸었거든요. 좀 거의 다 나아가지고 거의 좋아졌고요. 근데 한, 한두 달 전부터 좀 밥 먹고 나서 약간 더부룩한 거 있죠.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는데 좀 꼭꼭 안 씹어 먹었나? 약간 더부룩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좀 있어가지고요. 음.
아프지 말라고 고맙습니다. 한국 온 지 사 일째인데 오늘부터 더부룩하고, 아, 외국 어디 있다 오셨는데요? 뭐 좀 시차 같은 거 차이 나고 하잖아요. 그러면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잠자는 거 꼬이면 속이 안 좋을 수 있어. 저도 근데 아 제가 요 며칠 잠자는 시간이 좀 꼬였거든요. <laughs> 어제도 아침 여섯 시에 잤어요. 그리고 열두 시인가에 일어났나? 열한 시인가? 막 잠, 잠을 막 설치고 그래가지고 속이 별로 좀 안 좋은 게 잠자는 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내시경, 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안 하고 있어요. 런던에 있다가 <gasps> 럭셔리. 오늘은 진짜 일찍 자려고요. 제가 며칠 진짜 너무 잠을 설쳐가지고. 그리고 늦게 잤더니요. 늦게 자고 늦, 늦게 일어나니까 하루가, <laughs> 하루가 없어. 한 열두 시에 일어나서 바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막 힘들어가지고 한 시까지 막 핸드폰 보고 막 하다 보면은 두 시, 세 시에 밥 먹고, 밥 먹고 좀 앉아있으면 막 세 시 반, 네 시 되고 막 이러니까, 음. 해가 일찍 뜨니까 하루가 짧아진 느낌도 있어. 맞아. 해가 다섯 시 넘어가면 이미 막 저쪽 멀리 가 있더라고요. 영국은 세 시 반만 되면 해가 지는 거예요? 대박이다. 아침에는 똑같이 해가 막 여섯 시 이때 뜨고요? 아, 런던은 날씨가 그렇구나. 몰랐어요. 음. 저도 방금 문자 받았어요. 그거. 뭐지? 긴급 재난 문자? 내일 폭설? 눈 많이 온다고. 음, 무서워. 뭔가 저는 막 샐러드가 먹고 싶더라. 나는 꼭 편의점 도시락 먹잖아요. 샐러드 같은 게 엄청 땡겨. 막 물기 막 알, 알죠? 막 지금 씻은 상추나 <laughs> 물기 촉촉하게 있는 그런 게 엄청 땡겨요. 이거 딱 먹으면. 음, 고기, 고기, 고기. 저 샐러드 드레싱은 좀 가리지 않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좀 투명한 거 있죠? 이렇게 마요네즈 같은 재질이 있고 약간 맑은? 좀 묽은 게 있잖아요. 잘 이름, 이름은 모르는데 좀 묽은 거 좀 요즘 먹어요. 영국에는 편의점이 없나요? 편의점이 없는 곳이 있어요? 헉, 처음 알았어. 헉!
아, 오늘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까도 나가서요, 문방구 갔다가 책방 갔다가 스타벅스도 못 가고요. 책 바리바리 싸들고 갔다가 다이소만 갔다 왔어요. 다이소에 사람이요, 한 삼십 명 이상 줄 서 있었어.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도 뭐야? 다이소 오늘 뭐 해? 막 이러면서 한 삼십 명? 진짜 줄이 장난 막 <gasps> 매장을 다 줄로 채웠어요. 그래갖고 저도 뭐 살 거 있어가지고 갔다가 자, 오늘 이렇게 지에스에서 나온 치킨 도시락 먹어봤는데요. 음, so so. 그리고 얼마 전은 아니고 예전에 핫했던 라면 티백 순한맛 먹어봤는데 그냥 도시락이랑 먹을 때는 괜찮아요. 그쵸? 도시락이 워낙 뻑뻑하니까 요게 되게 간절하게 국물이 필요한데 도시락과 조합은 좋네요. 김밥이랑 먹거나 도시락이랑 먹거나 하기는 딱 좋아요. 음. 라면 티백 괜찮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